와, 이거 여기 어디고? 뭐고? 아, 여기 안에 들어가서 뭐 하는 거네.
아빠 닮았어.
<laughs> 아빠 닮았다 진짜. 얼굴 봐봐.
아빠 닮았어.
자, 그리고 아빠. 아빠. 그리고 닮았죠?
진짜 닮았어.
닮았다고 생각하시는 닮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도 달아주세요.
너무 닮았는데 진짜. 아빠 특유의 우리가 놀 거야. <laughs> 아빠 얼굴 특유의 꾸리꾸리한 얼굴. <laughs> 닮았다.
저 어떻게 하면 들어가는 거지? 아, 냄새. 냄새 장난 아닌데. 10엔, 10엔, 10엔. 10엔이라고 적혀있는데.
아, 이거 이래.